안녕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된 니들펠트 클래스에서는 니들펠트의 가장 기초부터 탄탄하게 다져서 인형도 만들고 액세서리도 만들다가 최종적으로는 강아지 인형을 만들 수 있는 클래스를 준비했어요. 쭈머니의 첫 키트로는 비숑과 푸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짠! 이 아이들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게 바로 이번 니들펠트 클래스에서 사용하게 될 모든 도구들이 들어있는 키트예요. 한번 같이 봐볼까요? 바늘부터 볼게요. 이거 일 구 바늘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바늘이고요. 세 개를 넣어줬어요. 그리고 이건 삼 구 바늘이고요. 이것도 가장 기본적인 바늘이라서 넣어드렸고요. 이거 오 구 바늘. 이 오 구 바늘은 있으신 분도 있고 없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게 추가하신 분들만 넣어드렸거든요. 이거는 어, 필수는 아닌데 그래도 있으면 엄청 편한 그런 바늘이에요. 그리고 본드. 본드는 필요할 수도 있어가지고 넣어놨고요. 저는 본드를 잘 쓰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눈이 떨어질까봐, 뭐 코가 떨어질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본드 넣어놨어요. 이 본드는 그리고 강력 본드라서 정말 조심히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이건 펜. 이 펜은 수성펜인데요. 초크 대신 쓰는 그런 펜이에요. 인형을 만들 때 밑그림 그리기 참 좋은 거라서 넣어놨어요. 그리고 스펀지판. 이거는 왜 들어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왜 들어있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니들펠트는 꼭 스펀지판이 있어야 돼요. 이거에 대해서는 본 수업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짠! 하마나카사에서 나온 키트예요. 캐릭터 두 개를 만들 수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강아지 만들기 전에, 그 전에 기초를 다지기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걸 선택해서 넣어놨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강아지 만들기 키트. 이게 하이라이트죠? 이거는 이제 강아지 키링이랑 강아지 인형을 만들 수 있는 키트고요. 제가 들고 있는 이거는 갈색 털이 들어있는 푸들 키트예요. 이게 비숑 키트는 아마 이렇게 하얀 양모가 들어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이 키트를 열어볼게요. 왜냐면 설명할 게 하나 있거든요. 여기 키트 잠깐 열어서 보시면 이 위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강아지 만들 때 쓰이진 않지만 서비스 양모로 제가 넣어드린 거예요. 이 양모는 연습할 때 쓰시라고 넣어놓은 거라 이제 다음 시간에 연습할 때 쓰시면 돼요. 헷갈리실까 봐 지금 설명해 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키트 구성품에 대해서 소개해 봤어요.